궁금한 이야기 B. 운전 중 스피커폰 통화는 단속에 걸릴까? 운전하면서 궁금했던 운전 중 휴대폰 사용 허용 범위. 운전 중 휴대폰 사용 불가. 운전 중에 휴대폰을 직접적으로 조작하는 것은 불가합니다. 운전 중 휴대폰을 보게 되면 주시력이 떨어지고 지각 반응 시간이 길어져 순식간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위험합니다. 신호 대기 중 휴대폰 사용 허용. 자동차가 정지하고 있는 경우에는 휴대폰 사용이 가능합니다. 추가로 긴급 자동차를 운전하는 경우, 범죄 및 재해 신고 등 긴급한 필요가 있는 경우에도 사용 가능합니다. 휴대폰 조작 없이 블루투스 통화 허용. 핸즈프리, 블루투스 등 손으로 잡지 않고 휴대용 전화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장치는 허용됩니다. 단, 스마트폰을 한 손에 들고 스피커폰을 이용하는 등의 행위는 해당되지 않습니다. 운전 중 동영상 시청 불가능. 운전 중 동영상 시청은 안 됩니다. 단, 정지하고 있는 경우나 다음 영상의 경우에는 허용됩니다. 지리 안내 영상 또는 교통정보 안내 영상, 긴급한 상황에 안내하는 영상, 운전 시 자동차를 볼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영상. 운전 중 휴대폰 사용 위반 처벌. 운전 중 휴대폰 사용으로 인한 범칙금은 차종에 따라 달라지며 벌점이 함께 부과됩니다. 범칙금, 승합차 7만원, 승용차 6만원, 이륜차 4만원, 자전거 3만원. 벌점 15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욱 빠르게 본투로드의 자동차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